안녕하세요, 잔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친구랑 도쿄 여행을 다녀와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こちらお先に失礼いたします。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귀엽다 아니야?
진짜 귀여워.
근데 작은 애가 좀 귀여운데 잘생긴 건 큰 애가 더 잘생긴 것 같아.
어. 얜 코알라도 아니야?
코알라야?
저 위에 뭐지?
얘도 판다 아니야?
저 코알라인데? 약간 BL 판다.
저 파우치 봐봐. BL 판다라고?
BL 판다.
BL 판다는 뭔데? 아! 이거 BL 판다라고?
양말 귀엽다 아니야?
귀엽다. 산냄불이다나. <laughs> 뭐?
약간 스크램블 에그 같은.
맞아, 스크램블 무슨 스트리트인가 뭔가. 시부야 사변이 일어나고 인간형 괴수가 출현한 바로 그곳. 어.
시부야 로프트에 온 이유는 스티커 쇼핑이 주 목적인데요. 일본에 있는 문구점 중에서 시부야 로프트에 스티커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카미오 재팬 스티커들 쇼핑도 좀 했고요. 이 편의점 스티커도 일본 여행 왔을 때 되게 잘 쓰는 스티커입니다. 주류, 음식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서 본인 취향에 맞게 고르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 보는 캐릭터인데 이 캐릭터도 되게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하나 샀고요. 기본 별 스티커들 여기 3개 모두 제가 되게 잘 쓰는 것들이라서 다시 구매를 했어요. 키타 마스킹 테이프도 굉장히 종류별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 새로 샀어요.
다이어리 코너도 굉장히 크게 있는데 지금이 9월 말이다 보니까 내년 다이어리를 슬슬 준비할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다이어리 매대가 엄청 크게 깔려 있었습니다. 귀여운 미피나 산리오 캐릭터 다이어리도 있고 호보니치나 다른 이름 있는 브랜드들 다이어리도 거의 대부분 있었어요. 요즘 핫한 페이잼 다이어리인데요. 색깔을 좀 비교해보기 위해서 분홍색이랑 하늘색을 꺼내봤는데 색깔 자체는 굉장히 예쁘고요. 저 오른편의 인덱스가 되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내지 구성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구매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색깔별로 내지 구성이 좀 다르더라고요. 하늘색이랑 분홍색은 모두 양면에 이제 위클리를 나눠서 쓰는 방식이었어요. 예쁘긴 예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표지의 펄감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구매를 안 했습니다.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분홍색보다는 하늘색 실물이 더 예뻤던 것 같아요. 파일로팩스나 다빈치 로로마 같은 시스템 다이어리 매대도 따로 있습니다. 요거는 처음 보는 다이어리 브랜드인데 특이하게 생겼더라고요. 다빈치 로로마도 색깔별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물로 볼 수 있는 곳이 많지 않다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파일로픽스 저 귤색이 새로 나왔는지 처음 보는 색깔이더라고요. 분홍색도 있고 사이즈별로 있어서 샘플을 가지고 매대 그 카운터에 가면 새 상품으로 꺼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처음 보는 브랜드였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하더라고요.
34,000원.
하지만 그만큼 안쪽 마감이 완성도가 높다고 느껴지진 않아서 구매를 하진 않았습니다.
괜찮은데?
파일로픽스 오리지널도 있는데요. 전 개인적으로 오리지널 모양은 A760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다빈치 로로마 브라운이랑 다크 브라운 색깔 비교를 위해서 같이 놔봤어요. 실제로 보니까 완전히 다르네요. 바로 옆에 시스템 다이어리 속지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종류가 많아서 이토야보다 조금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잘 쓰는 투명 양면 속지 애쉬포드 제품이 있고, 이거는 지퍼백 속지인데 개인적으로 지퍼는 좀 자리 차지를 많이 하기도 하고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사진 않았어요. 여기는 코코샘 매대입니다.
코코센 포스트잇을 좀 구매를 했고, 여기는 아까는 이제 문구층이 지하 1층 전체가 문구였고요. 그 위로 올라가다 보면 다른 층에도 다른 종류의 상품들이 있어요. 여기는 3층이었던 것 같은데 생활용품을 팔고 있습니다. 전 도시락통을 보고 싶어서 올라갔었고요. 이런 플라스틱의 도시락통도 있긴 한데 저는 대나무로 된 좀 약간 나무 도시락통? 일본풍? 그런 걸 사고 싶어서 그냥 구경만 하고 내려놓았어요. 일본 사람들은 도시락 되게 많이 쓰나 봐요. 많이 있더라고요. 이쪽으로 가면 대나무 도시락통이 제가 찾던 게 보입니다. 사실 전 한국에서 안 파는 줄 알았는데 한국에서도 비슷하게 생긴 걸 <laughs> 팔아서 굳이 여기 와서 살 필요는 없어요. 제가 갔을 때는 7층에서 흑집사 팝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깡 해주세요.
자, 오늘 흑집사 팝업에 다녀왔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두구두구두구.
<gasps> 근데 난 오늘 하루 종일 운이 좋았어.
제발.
뭔가 느낌이 좋아.
맞아, 맞아. 오늘 운이 좋았지. 그리고 내가 확인해줄게, 그러면.
아야, 먼저 보시겠어요? 아, 잠깐, 잠깐.
잠깐만. 그동안 운이 좋았던 건
설마.
기대하지 마.
아, 제, 그래서 나름의 구최였습니다.
어. 그래? 구체였어?
나름의.
아, 근데 그래도 하얀 것보다 얘가 낫지 않아? 하얀 배경보다?
아니, 난 그냥 이 캐릭터가 나와서 <laughs> 너무 지금 막.
하나 사와, 빨리 가서. 이거 어차피 면세 안 돼.
이거 빨리, 계산 빨리 돼?
계산은 빨리 돼. 계산줄은 없어. 면세줄이 이렇게 길었어.
이걸 보여줘야지. <laughs> 여러분들, 다녀오겠습니다.
Retry. 하나, 둘, 하나.
여기는 아사쿠사에 있는 해트커피라는 라떼아트 전문 커피점인데요. 라떼를 시키면 위에 라떼 아트를 해주시는데 3D로 라떼 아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사진 이미지를 보여드리면 그걸 보고 그대로 그려주십니다. 저는 슈가버니즈의 시로우사 캐릭터 사진을 보여드렸고요. 제 차례가 되면 이제 만드는 동안 앞에서 보라고 영상을 찍으라고 불러주세요. 그럼 그 앞에서 만드시는 거를 영상을 찍으면서 구경하면 됩니다. 손이 굉장히 빠르시고 되게 잘 만들어주시더라고요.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졌습니다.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너무 귀엽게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이게 크림을 얹어서 한 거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 흔들면 통통통통 흔들리는 게 진짜 귀엽더라고요.
이건 뭐예요?
진격의 거인 흉내를 내면서 재밌게 먹었습니다. 콰직.
침몰합니다.
나나나나나.
帮他做上那个相符合他的一些东西。
出口です。切符や実勢券をお持ちのお客様は、恐れ入りますが、駅員のいる自動改札をご利用くださいますようお願い。
긴자에 있는 이토야에 가는 길입니다. 개인적으로 도쿄에서 문구 덕후가 꼭 가야 되는 곳은 시부야 로프트랑 긴자 이토야 이렇게 두 곳인 것 같아요. 만년필 좋아하는 분들은 앙코라나 킹덤노트 이런 데 갈 수도 있겠고요. 이토야는 1층부터 8층 정도까지 있는데 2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스티커랑 마스킹 테이프 매대가 커다랗게 있습니다. 일본 전통적인 스티커들도 있고 되게 현대적인 스티커들도 있고 종류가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저는 카미오 재팬 스티커를 좋아해서 그건 로프트에 조금 더 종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토야에서 스티커를 많이 구매하지는 않았어요. 마스킹 테이프 매대도 굉장히 커다랗게 있어요. 옆에는 카드를 같이 팔고 있습니다. 되게 다양한 디자인들의 카드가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일본은 새해 연하장을 보내는 문화 때문에 더 이런 카드 시장이 발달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만년필 잉크도 팔고 있습니다. 위층에 만년필 매장에 가면 잉크가 더 다양한데 여기는 페리스휠 프레스 같은 수입 잉크를 좀 많이 팔고 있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다시 내려놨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본 잉크를 사는 건 메리트가 있고 수입 잉크를 일본에서 사는 거는 딱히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요. 라이티브라고 파이러트에서 새로운 만년필 라인이 나온 것 같은데 보급형이라서 그런지 모양이 굉장히 안 예쁘더라고요. 다음에 이로우츠시도 있었습니다. 딥펜처럼 쓰기 좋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 다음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2층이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 매장이었고 3층이 이제 볼펜이랑 만년필 하는 곳이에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되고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는 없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전부 본 다음에 내려갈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 번에 내려가면 됩니다. 모든 층에서 면세로 계산할 수 있어요. 여기는 만년필 매대가 쫙 깔려 있고요. 사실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다 정가에 팔고 있기 때문에 만년필을 저렴하게 사기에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보고 살 수 있으니까. 프로피트 주니어 새로운 게 귀엽더라고요. 그 다음 층입니다. 4층인데 4층은 다이어리 매장이에요. 시스템 다이어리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샘플이 엄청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샘플을 보고 골라서 이걸 가지고 카운터로 가면 카운터 직원분이 새 상품을 꺼내서 보여주십니다. 이 약간 어른의 다이어리 느낌이 나는 게 귀엽더라고요. 이게 실물이 정말 예쁜데 영상에 다 안 담기네요. 그다음에 제가 생각해두고 갔던 애쉬포드의 비탈리타 다이어리입니다. 지갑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이어리고 이렇게 카드 포켓이랑 뒤에 지퍼 포켓까지 있어서 진짜 다이어리로 쓰기 좋아 보여요. 똑딱이 잠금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쓰기 더 편할 것 같더라고요. 파일로팩스 같은 것보다. 그다음에 또 생각해두고 갔던 모르비도 브렐리오 다이어리인데요. 색깔이 되게 예뻤는데 가죽 재질이나 그리고 그 잠금 장치가 너무 뻣뻣해서 구매하진 않았습니다. 파일로팩스도 색깔별로 다 있고요. 그 옆에는 로로마 한정 색상도 있었어요. 근데 아젠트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훨씬 연한 색깔이더라고요. 이 샘플들은 하도 사람 손을 많이 타다 보니까 다 길이 들어있어서 내가 산 가죽 다이어리가 길이 들면 이런 색깔, 이런 질감으로 변하겠구나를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샘플을 보고 구매하러 갔는데 새 상품을 꺼내주시니까 그 샘플과는 좀 이미지가 많이 다른 경우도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길이 하나도 안 든 다이어리가 이제 주시다 보니까. 그다음에 이건 다이어리처럼 생겼는데요. 다빈치 로로마에서 나온 펜 파우치입니다. 이 모양 클래식 이 다이어리가 너무 인기를 많이 끌다 보니까 펜 파우치로도 냈다고 합니다. 이건 이토야 한정이더라고요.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가격을 보고 내려놓았습니다. 면세해서 2만 엔이니까 한화로 약 18만 원 정도입니다. 로로마 다이어리 가격 생각하면 특히 비싼 가격은 아니긴 한데 만년필도 아니고 펜 파우치에 18만 원을 투자하기는 조금 망설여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구경만 하고 왔어요. 근데 정말 예뻤습니다. 펜 파우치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위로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약간 화방 느낌의 물감이 있는 층도 있고요. 그리고 스탬프가 있는 층도 있고 다양하게 있어요. 구경하기 할 게 정말 많습니다.